2005년 5월 4일 LA 에인절스와 시애틀 매리너스의 경기가 열렸다. 9회 말 메이저리그에 막 콜업된 추신수가 대타로 타석에 들어섰다. 배트를 휘둘렀고 배트에 맞은 공은 좌익수 앞에 떨어졌다. 행운의 안타였고 타점까지 기록했다. 추신수의 메이저리그 첫 안타, 첫 타점이었다. 그는 나중에 이렇게 회상했다. 잘 맞은 타구는 아니었고 부러진 배트에 맞은 어설픈 안타였습니다. 그로부터 20년이 흘렀다. 2009년 추신수는 아시아 선수 최초로 3할 20홈런 20도루를 달성했다. 2013년 신시내티에서 출루율 4할 2푼 3리를 기록했다. 2015년 7월 아시아 선수 최초 사이클링 히트를 쳤다. 2018년에는 52경기 연속 출루로 텍사스 구단 기록을 세웠다. 16시즌 동안 1652경기에 출전해 1671안타, 218홈런, 782타점을 기록했다. 2025년 11월 18일 명예의전당 후보 발표. 부러진 배트의 첫 안타에서 시작된 여정이 명예의 전당 문턱에 닿았다. 20년의 세월이 만든 한 줄의 역사. 비록 입성은 어렵겠지만 후보가 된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2005년 그 신인은 이제 한국 야구의 전설이 됐다.